자, 오늘도 아자아자 화이팅!
여기? 사람들이 그 임시정부 맞은편에 베이글 맛집 있다 그랬는데 그게 여긴가 보다.
그런가 보다. 뉴욕 베이글 뮤지엄.
우와, 이거 되게 맛있게 생기죠?
쟤 부유하고 있는 거 봐.
너무 먹고 가잖아.
아니야, 그거 하나 하자. 깍깍. 베이글집 맛있잖아. 여기 괜찮은 곳이다. 폴킴 노래가 나와. 너무 좋아. 너무 좋은데? 무화과 올리브?
괜찮아. 그것만 해도 될 것 같은데?
피자 베이글이야?
치즈 할라피뇨라는데?
상하이 테스트 생각해볼게.
우와, 우리 샀던 거다. 맞아? 토마토탕이야?
양고기는 괜찮을 것 같아.
양고기 나 싫어.
냄새 많이 날 것 같아서.
오, 괜찮은데?
여기다가
너무나 과도한 친절을 받아가지고 머리가 어지러워.
부담스러워요.
되게 부담스러워. 스프 안 주셔도 괜찮습니다.
맛있대. <laughs> 맛있대.
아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러면은 이거. 응. 아니, 콩나물이 아니라 버섯이네.
오예, 오히려 좋아.
진아 많이 먹어라.
네.
오!
와우. 싱싱하게 잘 나온다, 쎄쎄.
그러게. 난 버니소스 만들어 먹어볼게.
아, 깨 어디 있어?
오, 이상한 젤리가 있어.
어?
깨는 일단 스킵하고 이거 먹고 더 시키자.
더 먹으면 될 것 같아.
아, 이거 한번 해볼까?
건이가 누구야 근데? 뭐 아이돌이래. 근데 얘가 만두소스가 그렇게 맛있다고 하더라.
저런 걸 발견해서 저렇게 하는 것도 되게 신기하다.
근데 이거 광인이야. 이거 만두처럼 동그랗게 말아준다야?
우와, 우와, 우와. 우와.
이거 완전 찐새우 너무 맛있겠다.
우와.
근데 다 안 먹고 싶은데 지금? 먹으면서 먹고 싶은데. 근데 왜 토마토 탕에만 넣는 거 같지?
아니야, 여기랑 여기 넣어주고 있어.
<laughs> 아, 그래? 여기 넣어야 맛있나 봐.
어.
<laughs> 고기 못 먹고 이것만 먹게 생겼네.
다 넣어줄 건가 봐?
그런가 보다.
너무 감사하다.
<laughs>
우리 못할까 봐 도와주신다.
谢谢.
谢谢.
변혜경 싸대기 때리게 해주세요. 제발 면 싸대기 맞게 해주세요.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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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우와 우와 우와. 우와 우와. <laughs> 우와. 제발 맞아라. 변혜경 맞아라 제발. <laughs> 오 우와 우와 우와. 우리가 좋아하니까 더 신나서 했어. 우와.
없는 게 미쳤다. 안 때려.
아 진짜 깜짝이야 한 대 때려주지. 그래. 우와. 아 와 저걸 반으로 갈라가지고.
저기다
今天的话加过2 2分钟就可以了。 어 오케이.
저 왜 준 거야 근데 진짜로? 우리 진짜 우리 예뻐서 줬나 봐. 알고 보니까 포함된 가격.
근데 받았지?
35,000원.
10일씩 내? 아, 이렇게 매너 있게.
그니까. 너무 감사하다. 진짜 센스가 대박이야. 진짜.
걔 언제 어디인 줄 알고 인사를 해?
테이블 보조하느라
그래도 아니 그 직원분 불러서 인사하는 게 더 진상인 것 같아.
아니야, 우리 들어가서 인사하자고.
싫어. 아, 너무 고마운데.
이렇게 네일도 다 해주고 너무 좋다.
생긴 건 딱 우리 건데. 그니까. 메뉴가 똑같아.
마지막 헤이티다 우리.
기가 막힌다.
다 왔다 다 왔어. 곳으로 잘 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.
서치 잘했는데?
기가 막히는데?
너 아주 칭찬해.
그니까. 봐.
여기야? 우리 다 온 거야?
잘 왔다. 이거 무슨 꽃나무야?
Information on the Shanghai Disney Resort
谢谢.
디즈니 어플에 이 코드를 스캔하는 건가?
좋다. 성 보인다 가운데로.
Thank you for joining us for Disney Color.
나은경이 말하는 덤보 눈이 너무 무섭대.
왜 이렇게 은은하게 돌아있어 눈이?
지금 일 중이잖아.
아, 근무 중이라서? 이게 있어야지 들어갈 수 있는 거야?
그런 거 같아.
가까이서 보니까 더 무서워.
어, 진짜 돌았어, 돌아버렸어.
위로 올라가자.
Okay, Dumbo, let's get this show on the road.
우와, 이거 뒤집어서 보여도 너무
우와,
우와, 뭔가 무서워.
오, 개 무서운데?
생각보다 높아 이거. 오, 엄마 뭐야? 야, 그만 건드려. 너무 무서워요. 쟤 쫄아가지고 위에 못 올라온다.
어머나.
动物城，在这里，每个动物一切顺利。
가짜라고? 가짜라고? 말이 돼?
아니, 눈에다가 빔을 쏴서 움직이게 표현했나봐.
대박. 이래서 기다리는 게 하나도 안 지루한 거구나. 진짜 힐링돼.
없어.
쳐다보고 있네. 진짜.
救出夏奇阳，动物城就太平不了。如果我想招呼一群树懒的话，我早去动车门。
Any little officers patrolling with you?
와우. 우와. 가자.
대박! 야!
끝났나봐. 싫어요. 안 갈래요. 한 번 더 타게 해줘요, 제발. 어떡해. 갖고 싶다.
너무 귀여워. 은준 이거 봤어? 괜찮아? 다행이다.
맛있어. 케찹이었던 체리였던 아이스크림이던.
<laughs> 오케이. <laughs> 케첩 맛밖에 안 나. 내 우산 뒤집어졌어. 멋있지? 밀어. 어떡해?
앞으로 달려가! 달려가! 달려가!
짜증나 진짜 왜 저래? 귀여워.
대기줄 있어. 무슨 대기줄까지 있어? 그 사람 고양이 파는 데라서 중국 사람들이 그 고양이 되게 좋아한대.
귀엽긴 하네.
8시 20분 아니야?
이거 꽤나 맛있어 보이는 것도 꽤 많은데. 아, 이것도 지금 아저씨 아까 우리 7시에 모두 퇴근해.
개빨라가지고 <laughs> 뛰어가야 되는 저기 안에서는 어떻게 가? 이동을 어떻게 하는 거야?
계속 뛰어야지. 계속 출발하고 타이밍 잘 잡고 내려야 돼. 안 그러면 저 안에서 쳇바퀴처럼 계속 달려야 돼.
저기도 과일가게네.
어, 얘다, 마루코.
야, 어묵이 거기보다 더 근사한 느낌이다. 먹자. 맛있어 보여.
어, 저 파인애플인 것 같아.
뭐 먹자, 그럼.
아이고, 올 거래. 엄마 미쳤나봐, 귀여워. 몰라, 나도.
쟤 뭐야? 쟤 진짜 어이없게 생겼네.
진짜.
아, 완전 예쁘다, 너. 너 진짜 어이없게 생겼다, 강아지야.
너네 진짜 너무 귀엽다. 그래.
감귤 가게에서 왔는데 귤 하나 해?
귤 싫어. 공짜로 먹는 거.
아, 이거 뭐야? 이거 먹어볼래, 진아? 천덕스러워.
아, 이게 그 컴퓨터 글자가 아니라서 그런가 보다.
응. 이거 먹.
되게 예쁘네, 근데. 그니까. 아니, 과일가게 너무 싸. 지금 망고 하나에 복숭아 3개 했는데 5,000원? <coughs> 괜찮다. 너무 괜찮지? 망추천.
행복한 저녁이네, 뭔가.
진짜.
찍지 마세요.
근데 안 너무 중국 같아서 안 돼요. 시향이 좋아하는 거 하나.
그냥 이것만 해. 다 익었어, 다 익었어.
그래도 영상으로 지나잖아. 진아야, 뭐해? 진아야, 일로 와봐. 이거 봐봐.
벌레야?
아니, <laughs> 와봐 빨리. 진아야, 퇴사 축하합니다.
지금 장난치는 줄 알고 맞아 이랬는데 총알 있는 거야. 깜짝 놀랐네.
한국에서도 갖고 왔어.
지난이 얼굴 똑같아요. 행복하게 해주세요.
고마워 친구들아. 진짜 갖고 왔어?
당연하지.
마지막 날도
화이팅. 나 퉁퉁 불어가지고.
<laughs> 불어터진 만두 같아 지금.
치를 먹었나?
응.
카라멜은 3개만 살 수 있대. 그래, 하나씩은 먹자.
어? 4개 다 먹었는데?
3개 한다 했잖아.
아, 정말. 하나 더 먹어두고.
하나씩 먹어. 어때?
따뜻해. 따끈따끈해.
맛있어?
너무 맛있어요.
맛있어?
음.
이번에는 딸기인가 보다.
这个一个，这个一个，这个一个，OK，两碗米饭，米饭。
식사를 진짜 욕망 덩어리처럼 시켰네.
뭐지? 뭐? 근데 견딜 수 있을 정도야. 3대 있는가?
그래.
하이디라오 소스에다가 꼭 마카도 해 먹어야지.
맛있을 것 같아, 너무.
신맛이 베이스인 것 같아.
아, 근데 물 여기 부분이 녹슬었다고. 근데 그 사이 통과해야 되잖아. 그래서 이러면서 난 안 맛있어.
<laughs> 너 왜 그거 이제 얘기하냐?
예쁘긴 하다. 꽃을 표현했나봐. 피스타치오는 저걸로 해주는데?
아, 완전 퍼킹이야. 네? Oh my god shit이다 진짜. 와, 공사하는 것도. 이제 안녕 상하이. 진짜 많다. 와, 강아지 옷. 저기 강아지 옷 있어.
아니, 뭐가 엄청 많은데 여기?
아니, 진짜 싸다. 장난감인 거야.
토이 spicy garlic flavor potato chip.
진짜 귀여워.
와, 너무 잘 나온다.
진짜.
포즈가 치명적이네.
귀엽네. 나 쇼핑백 미쳤다.
옷에 달린 택이 진짜 귀여워.
진아, 저 쇼핑백 봐라. 너무 귀엽다.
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엽다. 얘도 귀여워.
흡연자들은 중국 여행해야겠다.
진짜.
와, 엄청나게 큰데?
귀여워. 저기가 제일 많대 진짜.
아, 정말 커. 진짜 건물 한 면 전체가 다 미니.
노래를 외우겠어 진짜로. 맞네.
오.
신났네, 신났어. 저봐, 인형 종류도 봐봐. 저런.
이렇게 흑한 키티가 얼마나 귀엽게?
많다.
네, 찍어.
어.
귀여워? 너 누구야? 아, 귀여워.
아저씨가 귀에 뽀뽀할 뻔했어.
방구도 끼나? 방구는 아직 못 들어봤는데 아무튼 매너가 없는 건 확실해.
트름은 무조건. 트름 기본이야. 디폴트 값이었어. 일로 오셔. 들어오셔.
근데 거기 있는 이제 뭐
여기가 정이 진짜 제일 넘치는 곳이다.
어떻게 여기서 이러냐?
좋다. 나 홍콩, 마카오 이런 사람인 것 같긴 한 중국어를 해.
자기 물이래.
자기 거래, 자기 거.
응.
모양도 없어.
어.
우린 물 안 가져왔거든.
어, 초코 냄새.
진짜 수건마처럼 생겼다. 진짜 한 입씩밖에 못 먹는 사이즈. 굉장히 작네.
지금 그 짐이 아니라 등에 있는 가방이 막 너무 커 보여요.
넓다.
근데 이게 넓어. 언니들이 우리 예뻐하네.
자꾸 웃고 있어서 그런가? 좋은 자리 주셨네.
감사해라.
진짜.
저 인사는 안 해줘.
우리 갈게.
안녕, 상하이.
안녕. 고마웠다. 깨끗하네.
1등으로 내려가는 면회경.
취소.
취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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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취소.
채채채.
아.
중국 아니야?
중국이다, 이거는.
야, 근데 중국이다, 이거는. 이 매너는.
귀여워.